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셨다는 이 부르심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사람이 보기에 또 상식적으로나 어떤 합리적이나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과학적으로나 무엇을 봐도 좋은 것, 쓸만한 것, 필요성이 있는 것을 바로 경제성을 가지고 어, 사람들은 선택을 하는데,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은 이 사람의 방법과 다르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 사울을 부르실 때 사람들이 볼 때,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볼 때 사울을 부르실 이유가 없다는 거죠. 사울은 당대의 유대인이지만은 대제사장의 명령을 받고 그 명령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거나 심판을 받게 하거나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거나 심지어 사형에 이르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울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울을 부르셨는데 아주 극적으로 부르셨어요. 그냥 타이르거나 어떤 권면으로 부르신 게 아니라 지금 혈기가 왕성하고 등등한 이 사울이 대제사장의 표를 가지고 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 하는 그때 순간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어떤 비과학적인 방법으로 사울을 꼬꾸라뜨리셨습니다. 빛이 임했고 이 강력한 빛이 사울에게만 임했으며 그 사울에게 임한 빛이 사울의 눈을 어둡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쓰러졌고 이제 식음을 전폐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오늘 읽을 말씀에서 바로 그 사울을 위해서 이제 다른 사람을 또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아나니아입니다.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니에요. 즉 성경에서 딱 두 번밖에 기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아나니아는 아닙니다. 어, 몇몇 사람들은 그 아나니아라고 착각하시는데 전혀 관계가 없어요. 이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큰 일을 한 어떤 역사적인 기록도 없지만은 이 사울하고 가까운 지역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아마 먼 지역에 살았으면은 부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빨리 옆에 가서 사울에게 응급 처치를 해주고 하나님의 전할 말을 빨리 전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부르신 거죠. 그런데 아나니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저합니다. 왜 그러냐면 누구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울을 만나기 두려운 거죠. 사울은 어, 이미 소문이 나 있어요. 예수 믿는 자를 잡는 사람, 보통이 아닌 사람, 고집이 센 사람, 거기 갔다가 어떤 복병을 당할지 모르는 사람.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일제의 억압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일제 억압을 주는 가장 어, 예수 믿는 사람을 잡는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 똑같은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하기 쉬운 사람을 우리가 컨택을 하고 만나지, 복음에 반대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사람을 전하러 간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자기 목숨을 걸고 가야 하는 거죠. 그래서 아나니아가 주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편한 마음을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뭐라고 하냐면, 가라. 그는 지금 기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십오 절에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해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모든 계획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눈하고 하나님의 눈하고 차이인 거예요. 사람이 볼 때는 야, 과연 저 사람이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야, 저 사람이 변화돼서 과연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 그건 사람의 눈이에요. 하나님은 이미 그 사람을 부르셨다는 것은, 예수를 믿게 하게 하셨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즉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부르셨을 때 부르신 사람에 대한 계획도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부르시고 사울에게 어떻게 하실 거란 거를 이미 보여주신 거예요. 즉 사울을 통해서 아주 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아시죠. 훗날 사울은 이제 바울이 돼서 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한 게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냐면 자기가 견딜 수 없는 이 치료가 되지 않는 질병이 있었어요. 어떠한 질병이라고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학자들은 오늘 이 사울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눈에 큰 쇼크를 받았잖아요. 그 후에 그걸 통해서 그게 계속 사울을 힘들게 했다고 그렇게 유추를 합니다. 어찌됐든 사울은 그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어요. 사울을, 바울을 통해서 많은 병자가 치료되고 큰 기적들을 봤는데 자기 병을 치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정말 세 번이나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했다. 제발 치료 좀 해달라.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 은혜가 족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너는 그 가시가 있어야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울이 그때 그 음성을 듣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그 육체가 가시가 있음을 통해서 감사하고 힘들지만 힘듦을 이겨내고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시고 바울을 통해서 이 일을 하셨던 거예요. 때로는 부르셨을 때 하나님 일을 시키실 때 완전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하나님이 쓰십니다. 사람은 도구를 쓸 때 이 도구가 편해야 하잖아요. 좋아야 하잖아요. 근데 불편한 상태로 계속 그 도구를 쓴다는 건 힘들어요. 고장이 났거나 바꿔야 한다면은 바꾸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사울을 부르시고 완전하지 않은 도구인데도 계속 쓰세요. 왜? 도구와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은 기질상 편안하면, 모든 걸 갖추면, 모든 게 얻으면 변질됩니다. 바뀌어요. 기질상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해요. 그래서 잠언에 있는 말씀 중에 그 아굴의 기도가 있잖아요. 물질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물질이 너무 없어서 가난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물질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사랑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는 그 기도가 참 믿음의 기도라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많은 걸 달라고 기도합니다. 더 주십시오. 더 채워주십시오. 더 갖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많이 가지면 하나님을 떠납니다. 또 너무 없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이 가시를 주신 거예요. 사울은 가시 외에 다른 걸 다 가졌습니다. 지식이 있죠. 건강이 있죠. 언변이 있죠. 능력이 있죠. 자칫 조금만 사울이 교만해지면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있고요. 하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것처럼 착각 속에 사람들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날 이단 교주들이 하는 행동이잖아요. 자기가 너무 높아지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죠. 그래서 사울에게 안전장치를 걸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말할 못할 수, 말할 수 없는 가시들이 있습니까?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까? 여전히 우리에게도 계속 부득겨 가야 하는 정말 선인장 같은 가시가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계속 기도하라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 때문에 주신 하나님의 가시입니다. 이 가시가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가시를 부둥켜 안고 힘들지만 기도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이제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가서 두렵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찾아가서 손을 얹고 안수 기도를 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표현을 아나니아가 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형제 사울아 그래요. 사울을 부를 때 형제라는 말을 썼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형제 자매라는 말을 쓰는데 이 형제라는 것은 이미 나와 함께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지금 아나니아의 마음에는 이미 사울을 한 형제, 한 동료로 받아들이다는 마음이 충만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을 때 우리는 한편으로는 조금 불안함이 있어요. 아나니아와 비슷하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선지자들 보면은, 즉 명령을 받은 선지자 중에 요나가 있는데, 요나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불편해했어요. 왜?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하나님 시켰거든요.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너무 싫어했어요. 그들은 저주를 받아야 하고 반드시 멸망하게 되고, 즉 과거에 우리나라 사람이 일제, 일본이란 것에 대한 학을 띠고 치를 떨었던 것, 이를 갈았던 것처럼 그들이 고통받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 북한을 탈북한 사람들을 선교하다 보면 그들에게 김일성, 김정은만 얘기해도 그들은 부르르 떨면서 분노를 합니다. 거기다가 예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십시오 하면은 내가 왜 그들을 사랑합니까 하고 화를 내고 죽일 듯이 달려듭니다. 왜? 그들에게는 분노가 있거든요. 핍박과 피해가 있고 아픔이 있고 트라우마와 공포가 있거든요. 그거와 같은 거예요. 근데 아나니아가 이 사울을 향해서 안수를 하고 형제라는 말을 했을 때 이미 그 마음에는 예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품을 때는 이미 한 형제가 된 마음으로 품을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사울을 통해서 앞으로 큰 계획들을 갖고 계시고 정말 사람이 보기에 가장 쓸모없는 도구가 하나님에게는 가장 쓸모있는 최고의 도구가 돼서 쓰임을 받는 역사적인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혹여나 우리 모습을 볼 때, 나 자신을 볼 때도 가장 볼품없는 인간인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성령의 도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이 계획을 의지하고 그 언약과 약속을 붙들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 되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하시는 일터와 또 많은 이 나라와 이 세계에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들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신흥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신음하는 자녀들, 치료를 위해서 오늘도 불황 속에서 아픔 속에서 눈물 짓는 자녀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 못할 기도 제목으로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주시고 그들에게 기도의 힘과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십일월이 다 지나가고 십일월입니다. 주님, 이십오 년 한 해도 함께 하신 그 은혜 감사하게 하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정리하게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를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